어둠을 조용히 가르며 하늘을 지배하기 위해 태어난 차세대 전략 폭격기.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기체는 2026년 대한민국이 선보일 것으로 알려진 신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 별표 별표 KAI SB-9 썬더레이븐입니다. 이 전투 플랫폼은 단순히 최신 기술을 탑재한 신형 폭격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 기술이 세계 무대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여주는 상징 같은 존재입니다. 지금부터 이 기체의 외형 디자인부터 엔진 성능, 운용 능력, 그리고 예상 가격과 공개 시기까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이야기해보죠. SB-9 썬더 레이븐은 한눈에 봐도 전형적인 스텔스 폭격기의 실루엣을 갖고 있습니다. 삼각형에 가까운 flying wing, V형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기존의 평면적 디자인보다 훨씬 더 유선형이고 곡선이 강조된 형태입니다. 이 덕분에 레이더 반사 단면적 RCS는 기존 스텔스 폭격기보다 더 작고 고속 비행 시 공력 효율도 극대화되었습니다. 기수는 쐐기형으로 아래로 미세하게 기울어져 있어 고고도 침투 시 공기 흐름을 최소한의 저항으로 절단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동체 윗면에는 전자전 장비와 통신 장비가 매끄럽게 통합되어 불필요한 돌출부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단단하고 날렵한 이미지인데 마치 한밤중에 까마귀가 소리 없이 날아다니는 모습을 연상시키죠. 그래서 이름도 썬더 레이븐입니다. 이번에는 엔진과 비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SB9은 차세대 고출력 터보팬 엔진 2기를 장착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가장 큰 특징은 극저소음 스텔스 추력 제어 시스템입니다. 노즐 구조가 일반적인 원형이 아니라 열을 분산시키는 다중 슬릿 형태로 되어 있어 적외선 탐지를 크게 줄이고 엔진 소음을 거의 감지할 수 없는 수준까지 낮춰줍니다. 최대 속도는 음속에 근접한 준음속 영역까지 도달할 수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장거리 비행을 위한 연료 효율도 상당히 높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SB9 위 작전 반경은 약 8,000km 이상, 추가 급유 없이도 대륙간 임무가 가능할 정도로 확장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단순한 폭격 플랫폼이 아니라 심층 타격과 장거리 정찰까지 전천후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셈이죠. 무장 능력도 상당히 강력합니다. 내부 무장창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 고정밀 순항미사일, 공대지 장거리 유도무기, 전자전 포드 등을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스텔스 성능을 위해 외부 무장은 기본적으로 없지만 필요시 임무용 포드를 부착해 폭장량을 늘릴 수 있는 모듈형 구조라는 점도 특징입니다. 이는 다양한 작전 환경에 맞춰 기체를 다시 설계하지 않고도 즉시 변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가격과 개발 난도는 모든 차세대 폭격기가 그렇듯 매우 높습니다. SB9 썬더레이븐의 예상 가격은 대당 약 15억 물결표 20억 달러로 추정되는데, 이는 고도화된 스텔스 표면 처리, 차세대 센서 융합 시스템, 그리고 초장거리 작전을 위한 고성능 엔진 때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비용이라면 한국이 독자적으로 구축하려는 미래형 억제력 체계의 핵심으로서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개 예상 시기를 이야기해보죠. SB9은 2026년 중반 2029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물론 이 모든 정보는 공식 발표가 없는 상태의 추정치지만 한국 항공산업의 최근 속도와 기술력을 고려하면 충분히 현실적인 일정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종합적으로 SB9 썬더 레이븐은 단순한 신형 폭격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한국의 전략적 비전이 담긴 상징적인 플랫폼입니다. 초저소음 스텔스 침투 능력, 대륙간 공격 반경, 고성능 엔진, 그리고 유연한 무장 운용까지. 이 기체가 실제로 모습을 드러낸다면 세계 항공업계에서 큰 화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이미 전투기, 헬기, 무인기 분야에서 입증되고 있으며 이제는 전략 폭격기 분야에서도 세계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KAI SB9 썬더레이븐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그 실루엣만으로도 미래 항공전의 방향을 보여주는 듯한 강렬함이 있습니다. 앞으로 공개될 세부 성능과 실제 시험 비행 영상까지 여러분과 함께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미래의 하늘을 바꿀 이 기체를 꼭 기억해두세요.